어, 교우 여러분, 수요일 저녁입니다. 성경숲 오솔길 저와 함께 걷겠습니다. 오늘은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약속들 함께 내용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하나님의 거룩한 구속의 사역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주님의 구속의 사역을 막기 위하여, 방해하기 위하여 사단 마귀가 그렇게 유혹도 하고 시험도 하고 또 그렇게 했어요. 그러나 주님 다 물리치시고 마침내 십자가 위에서 고귀한 피에 흘려주셨어요. 우리의 죄를 다 대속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해 주셨어요. 예, 주님의 십자가를 못 지게 방해했던 사단 마귀의 모든 유혹을 주님 담대하게 물리치셨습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주님의 십자가 붙들고 나아가면서 악한 대적 마귀는 지금도 우리를 주님 못 따르게 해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못하게 합니다. 예, 육신을 따라 살게 하고 세상 정욕 따라 살게 하고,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 주님 따라 사는 믿음의 사람 되었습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승리하기를 주님께서 바라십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는 아시아의 일곱 교회 목사님들, 지도자들, 성경에는 사자로 번역했지요. 개역성경엔 그 일곱 교회 지도자들에게 보낸 편지들입니다. 근데 그 편지들 속에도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약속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주 나옵니다. 이 장과 삼 장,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 안에서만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놀라운 약속 주셨습니다. 이 장 칠 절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주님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에 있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봤지요. 저도 아직 못 들어봤어요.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끝까지 붙잡고 주님 따를 때에 약속해 주신 대로, 예, 영광스러운 생명나무의 과실을 우리가 함께 먹을 수가 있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일 절 말씀에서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예, 사망 권세의 해를 받지 않는다. 거룩한 나라, 영광스러운 나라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거예요.
또 십칠 절에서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놀라운 약속이에요. 예, 우린 만나 그러면 모세 당시에만 떨어졌던 만나 생각하지요? 아니에요. 감추어둔 만나가 또 있어요. 누구에게 주, 주시려고 감추, 감춰 두셨습니까? 이기는 자들, 주님 따르는 사람들, 끝까지 주의 이름을 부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려고 만나 감춰놨어요. 믿으시나요? 아멘. 또 어, 이십육 절 말씀에서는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겠다. 그런 약속도 하셨고요. 삼 장에 가서는 삼 장 오 절에 이기는 자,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깨끗한 옷이지요. 어? 흰 옷을 주실 거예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휘갈려 쓰질 않아요. 또박또박 쓰시겠다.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아빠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아멘. 약속해 주셨어요. 십이 절 말씀에서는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약속해 주셨어요. 이십일 절 말씀에서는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 주님께서 사단 마귀 세상을 이기시고 주님 보좌에 앉으셨잖아요. 하나님께서 높여주신 거예요. 부활 승천하시도록 하나님께서 높여주셨어요. 그와 같이 우리도 믿음 끝까지 지키며 주님의 이름 붙잡고 십자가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반드시 이길 겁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도 또 우리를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시겠다 <laughs> 약속해 주셨어요. 아, 우리 감당하기 어려운 귀한 약속이에요. 우린 부족함이 많지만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 도와주시기 위하여 예, 우리 함께 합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시고요. 또 주님께서 예, 우리 어?
이기도록 늘, 예? 승리하도록 권면하시고 또 박수 쳐주시고 우리를 향하여 어? 말씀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마침내 승리하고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 모두 주님의 거룩한 날에서 큰 기쁨과 큰 평안, 놀라운 상급을 모두 얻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잠깐 기도해요. 자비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놀라운 약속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주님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귀한 말씀 주시고 능력 주셔서 사단 권세를 이기고 주님만 따를 수 있는 거룩한 이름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를 돕기 위하여 늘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말씀 깨닫게 해주셔서 늘 주님의 길 걸어가는 저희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도 우리 모든 교우들 편히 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편히 쉬어요.